자, 블랙페퍼맛 쿠키 바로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축복은 무고 무난하게 일단 킵해두고, 자, 일단은 신규 쿠키 능력 이십육 점 일 초마다 능력이 발동되고 후추 젤리가 십이만 점, 일정 시간마다 후추 연막탄 써가지고 뭐 전방 뭐 연막탄 던진다고? 장파하면서 젤리를 생성하는 그런 쿠키다. 마법사탄 같은 경우에는 칠 초마다 폭탄 젤리를 생성하고, 폭탄 젤리에서 후추 젤리 점수가 일단 백이십만 점이 추가가 되고, 팩 같은 경우에는 후추 젤리 점수 구만 오천 점 추가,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하면은 사만 점 추가. 오, 오, 야, 이렇게 정신없어. 야, 젤리 엄청 많이 생성되네? 오, 젤리가 어마무시하구만. 젤리 많이 생성되는 그런 이득인 조건에서는 좋을 것 같은데요, 상당히? 브금 좋다. 어우, 야, 야, 야. 와, 젤리 생성 어마무시한데? 얘는 뭐 장애물 파괴해야만 젤리가 생성되는 게 아니라서 뭐 장파 손해보면서 쓰지 말아야 될 보물이나 그런 거는 필요 없는 것 같네요. 뭐 다른 능력 쿠키들은 변신했을 때 장애물 파괴를 해야지만 점수 얻는 쿠키가 있다면은 뭐 자체적으로 장파 안 해도 젤리 생성되는 거는 문제 없어 보이네. 아, 다이너마이트 수동 발사예요? 자, 확인. Good. 깨끔! 오, 야, 보탑 신세계인데? 뭔가 이런 보탑, 이것도 약간 새로운 양식 아니에요? 아, 일단은 저거 폭탄 던지는 거 약간 빨리 누를수록 더 많이 나오고 이런 구조는 아니겠죠, 설마? 나오는 개수는 변신당 똑같겠지? 누르는 게 어느 정도 되면은? 솔직히 자동이면은 더 편하긴 해요. 뭐 타이밍 늦춰서 뭐 누르거나 빌드 요소는 없으니까. 근데 다이너마이트 저게 이제 수동됐으니까 이제 또 빌드가 생기겠지? 아, 횟수 제한 있죠? 저게 횟수 제한 없으면은 진짜 또 말 나오지. 야, 체력이 끝변하기엔 또 애매하네? 가 아니라 또 여기에 <laughs> 대물약이. 이렇게. 아, 옆에 숫자가 저거구나.
와, 저거 발악해서 먹었어야 되는데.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억 오천 하드모드도 갑시다. 야, 저거 부딪혀. 어! 아니, 저 낚시 뭐야? 어, 세상. 잠깐만, 잘 봐요? 어, 뭐야? 이렇게 해야 되네? 아, 떼타라면 자주 봐요? 떼타를 워낙 안 하다 보니까 저런 거 유형을 잘 못 겪어봤어. 와, 야, 쑥 사라지는 것 봐? 아, 야, 이게 그니까, 아, 아, 잠깐만. 아, 아, 그니까 저거, 이게 일 단, 일 단 이렇게 해야 돼. 나는 약간 젤리를 잘 먹으려고 약간 밑에서 위로 올려서 먹, 먹으려고 무빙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부분이네? 아, 뭐야, 이거? 그냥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되네. 어, 저, 야, 알라딘 보물. 저거 저만 저렇게, 어! 알라딘 보물 저만 정신없나요? 아, 되게 집중력 분산시키네. 거기다 화면까지 가려. 근데 확실히 이번에 나온 싱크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은 아니야. 내가 볼 때 이거 호불호를 물어보면은 좋아한다는 얘기는 많이 없을 것 같지 않나요? 디자인 자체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은 아닌데? 근데 뭐 블랙페퍼 느낌으로 한 거니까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깔끔하게. 와우, 이렇게 끝. 확실하게 깔끔하게. 젤리스키 만나서 반가워 세트처럼 이런 컨셉의 하트하트하고 약간 귀여운 거 언제 출시 안 될까요? 아, 이것도 너무 지금 몇 년째 이것만 쓰고 있어서 바꾸고 싶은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아니, 얘는 너무 완벽하게 나온 것 같아. 제 취향 저격해서. 근데 이 보탐은 저 시계로 컨셉해서 만든 거는 전 나름 되게 잘 만들었다 생각합니다. 저걸로 빌드도 만들 수 있고, 기존에 그냥 무의미하게 그냥 젤리 먹고 바로 나오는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좋다 봅니다. 자, 발악 잘 해볼게요. 오케이. 아, 발악! 일 단밖에 못했어.
아! 집 짓구나. 야, 칠 점 육오 나오네. 잘하면 천나 어느 정도 잡을 수도. 무조건 잡지 않을까요? 뭐 대충 뭐 보물 최적화도 안 돼 있고 쓱 달린 게 저 정도면은 무조건 천나는 넘지. 무조건 잡지, 무조건. 이 맵도 맵 컨셉 되게 잘 잡았어. 맵만의 약간 특징이 제대로 살았어. 약간 정신없긴 해도 이 맵 많이 해보진 않았거든요? 정신없는 거 확실해. 대물량, 와, 대물량 이게 먹히네. 엔진으로. 엔진으로 대물량 먹고 꽃변신까지. 오케이. 마지막 발악. 자, 인삼 출발. 선달 점수는 그렇게 높진 않네요. 칠 점 이사. 와, 이거 왕고 파티야? Wow. Good, good. 어, 뭐야, 이거 좀 바뀌었는데? 조금 뭔가 바뀐 느낌이지, 왜? 아닌가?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아, 오셨니?
대장님 히읗히읗 오븐 업백 뱅송 화팅. 히읗히읗.
이거 캠이라도 켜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저 진짜 자다 일어나가지고 제가 얼굴이 말이 아니긴 한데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또 캠으로 인사드린 것 같은데, 아, 일어나서 바로 방송 킨 거라 제가 약간 좀 그렇긴 한데 바람만 잘하자. 야, 그래서 선당 오억 나오네. 오억은 나오네요, 여러분들. 오, 칠 점 팔억 나오네. 아, 재단은 안 나왔네, 아직. 암튼 오늘 리뷰 제가 볼 때는 뭐 에픽으로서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점수가 박제는 다 되고, 기본적으로 일단 요거트에서 제가 볼 때 첫나 제칠 거예요. 아마 백 퍼센트 제칠 거고, 뭐 이런 에픽보다는 이달에서 정갈 때문에 못 제칠 것 같지만 그래도 오 등 안에는 들 것 같다. 배달도 여기는 뭐 들 것 같고, 재단도 제가 볼 때는 네, 무난하게 최고점 조합에 들어가지 않을까. 오늘 일단 이렇게 페퍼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